바닷길을 열며 자원을 나르는 선박. 우리는 세계를 이어줍니다. 에너지를 개발하는 해양 플랜트. 우리는 세상의 어둠을 밝힙니다. 나라를 수호하는 군함. 우리는 세상을 지키기도 합니다. 인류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하는 일. 바로 우리 손끝에서 시작합니다. 발레리나의 발, 피겨 선수의 틀어진 골반, 그리고 인바 용접사의 굳은 살이 박힌 손. 모두 최고를 만들기 위한 노력의 흔적들입니다.
아, 이 손이요. 아, 인바 용접은 영 점 일 초라도 머뭇거리면 결함이 생기기 쉽거든요. 그래서 얇은 판이 영 점 칠 밀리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두 시간 내내 토치를 잡고 필러 공급을 계속 해줘야 되거든요. 두 시간 내도록. 십 분 쉬고 또 두 시간 동안 또 때우고. 제가 용접하는 걸 마지막 용접이라 생각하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집이 잡히고 또 물집이 잡혀서 어, 이제는 굳은 살이 되어버렸습니다. 음, 현장에 가보시면 한 자세로 용접하시는 걸 보시면 더욱더 이해가 가실 겁니다. 네.
LNG선 핵심 설비인 화물창 건조 현장. 이곳은 극저온에도 견디는 특수 합금강, 인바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인바를 빈틈없이 용접해 이어붙이는 사람들, 인바 용접사입니다.
인바 두께는 종이처럼 얇아서 조심하지 않으면 구멍이 나기 쉽습니다. 한 번에 용접하는 게 기술이고 장시간 같은 자세로 용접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결함이 생기면은 인바 전체를 다 제거를 해야 해서 처음부터 새로 용접을 해야 합니다. 회사 품질 기준도 까다롭지만 어떠한 결함도 허용하지 않는 거는 저희 인바 용접사의 자존심이기도 합니다.
인바 용접사는 이런 자동 용접들이 지나갈 수 없는 화물창 모서리나 특수한 구역들, 그리고 수동 용접이 필요한 곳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려운 작업만 골라한다는 의미이면서 고도의 기술력과 집중력을 갖춰야 합니다. 이런 전문 인바 용접사는 그냥 탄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 년간의 숙련기간과 전문 교육받고 자격 취득하고 매월마다 자격 갱신을 해야만 이 작업에 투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고도의 기술이 필요합니다.
인바 용접사가 되려면 일 년 정도 전문 교육을 받고 자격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취득의 기쁨도 잠시, 유지는 더 어렵습니다. 매월 자격갱신 시험을 치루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험은 용접 결과물을 현미경으로 확인할 정도로 까다롭습니다. 때문에 인바 용접사는 세계적으로도 귀한 인재입니다.
현재 DSME 야드에 일하는 인바 용접사는 백삼십여 명. 이들이 세계 인바 용접 기술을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 하는 검사는 헬륨 leak test입니다. 화물창의 전체 용접부에 대한 건전성을 확인하는 검사로 엘엔지를 로딩하기 전에 leak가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한 명의 용접사가 잘해서 되는 건 아니고 전체 고기량자의 용접사들이 최고의 기량을 발휘할 때 그때 합격할 수 있습니다. 본 테스트도 합격입니다.
Uh, I used to work different shipyard and uh, different countries since uh, more than twenty years now. Um, quality of welding is good. Uh, usually we find just a little bit of leak during welding inspection. That means the quality is good. On mechanical, automatic welding and manual welding. Because D S M E has a great experience with the welder.
우리 DSME LNG선 같은 경우에는 선주들로부터 전폭적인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기본적인 품질, 생산성, 안전 모두를 만족시키려는 직원들의 엄청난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활동이 있었지만 그중 화물창 산무 활동이 그중 하나입니다. 공정지연, 용접결함, 그리고 먼지 하나 없는 화물창을 만들기 위한 활동으로 어, 저를 비롯해서 인바 용접사 그리고 모든 담당자들이 참여해서 엄청난 노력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
인바 용접사들이 완성한 화물창. 화물창 안에는 영하 백육십삼 도로 액화한 천연가스를 저장합니다. 이는 한국이 하루에 소비하는 천연가스량보다 훨씬 많은 양입니다. LNG선 시장 점유율 삼십 퍼센트, 세계 일 위 DSME. 선주는 디에스엠이를 LNG선 명가라 부르며 믿고 맡깁니다. 우리가 만든 LNG선은 천연가스를 싣고 세상을 누빕니다. 인류는 청정에너지 천연가스로 삶을 윤택하게 하고 문명을 발전시킵니다. 우리가 용접으로 잇는 것은 철판이 아닙니다. 세상입니다. 우리가 짓는 것은 배가 아닙니다. 인류의 미래이지요. 우리는 디에스엠이입니다.